여기다가 큰 상자 하나, 둘, 셋, 넷, 딴, 딴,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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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양띵님, 저 레벨 삼십 있는데 인챈트 안 된 갑옷에 질러도 돼요?
어. 어. 칼에, 칼에. 칼에 질러야지, 칼에.
칼, 아,
칼 사줄게, 칼 사줄게. 칼. 칼 사도 돼. 야, 봐. 칼, 칼이 최고야.
상의가 더 좋다는데.
칼 두 개. 왜 보호하려면 그거 그냥 책에다가 발라서 보호로 붙이는 게 낫지 않아?
그러면 레벨이 삼십오가 됐는데.
어?
책도 없고.
책은 우리 인챈트 방 사면 돼. 살게. 기다려봐. 일단 칼 두 개 넣어놓고. 마검 쪽에다가 세팅해놨으니까 마검으로 만들어놓고. 자, 관리소 가서. 어, 뭐야. 뭐라 써있는 거야. 그대가 떠나가는 게 아쉬워. 내 오늘 엄청 큰 이벤트를 하려 하니 들어보시겠는가? 함께 사진을 찍어주면 내 보너스를 줄 의향도 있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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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자, 여기, 그리고 여기. 어, <laughs> 자, 그런 거는 마이크 끄고 말해야 돼요.
뭐라고?
<laughs> 마이크 끄고.
어.
지금 방송이 나가고 있거든요. 예! 자, 상현님, 상현님 마, 마이크 끄면 안 될까요? 키보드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gasps> 책장 사십팔 개? 원래 사십팔 개가 드나? 응. 이게 보너스라는 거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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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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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넣어준, 넣어준 걸까봐 설, 잠시만요. 아직, 어, 어. 아, 이 보너스는 약간 양심적으로 받을 수가 없다. 운영진이 우리 걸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작전에 맞춰서 도와주는 거라 우리의 작전은 우리대로 가겠습니다. 이 보너스는 제가 거절하죠. 알고 보니 삼식내도 하고 있어서 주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야, 이, 이 책장, 책장 산 걸로 만족하고. 야, 이커라! 이거, 이거, 이거. 다섯 개 주지 않았나? 네 개는 내 건데. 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거 인챈트 하자.
자, 보자. 어, 정리한, 정리해볼게. 한번 기다려봐. 어, 어휴, 정리 잘해놨네. 아, 우리 돼지 정리 잘하네. 어. 다이아, 보, 보, 보. 어. 기다려봐.
이거 다이아 갑바 보호만 줄 세워 놓을까요?
음, 그런 게 좋을 것 같아. 돼지야, 네 목소리냐?
네.
너 목소리 좋다, 야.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보호끼리만 세트를 만들어놔서 요쪽에다가 이렇게 한 세트씩 준비를 딱 해놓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삘이 오지.
네.
그래서 딱 하나씩 가져가게 하려고. 그렇지.
네.
이렇게. 음, 이렇게 해.
자, 일단은 철갑옷 있는 사람. 철, 철갑옷.
저요.
음, 여기, 어, 이분 나, 오셔봐. 이거, 가서 인챈트 일짜, 방어구에 일짜리, 무기에 삼십짜리 하셔야 돼요. 없는 사람들, 다이아 그, 어, 이런 거 그냥 다 주세요. 인챈트 된 거 꾸린 거라도, 그냥 철갑옷보다 나으니까 그거 입히세요. 이거 상자에 또 있는 것 같던데. 아, 검도, 검도 여기. 검은 필요 없나?
저 검 있어요.
어, 환불 안 되나? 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인챈트 하자. 이제 인챈트 하자.
그 상자에 한 세트 더 있어요, 다이아.
어, 여기 다이아, 여기, 여기, 여기. 철 세트인 사람 여기서 세트 꺼내 입으세요. 다이아 세트 이거. 다이아 갑옷도 있고 그러거든요.
저 사실 저겁 없는데요.
예?
저 다이아 검 없는데.
누구, 누구세요, 지금? 마크닉님.
저 뒤에요. 저 홍이치 상어요.
여기, 여기요. 여기 안에 상자 있어요. 이거 꺼내 입으시고.
감사합니다.
어, 왜, 왜, 왜요, 왜요, 왜요? 어? 있는 사람이 갑옷이, 이렇게 뭔 소리야, 이게?
먼저 하세요. 맨비님 먼저 하세요.
저 누구 스미키신 것 같은데.
저희 그, 지금 닭고기가 좀 남는데, 이거, 하나 사가지고 좀, 템 좀 더 맞출까? 지금 사십칠 개 있거든요? 잠깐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러면은 상의 하나 더 살 수 있다. 다이아 상의. 저 레벨 이십팔인데, 아, 이거 좀 아까운데? 그, 양, 양 좀 잡, 잡읍시다. 아, 근데 저쪽 지금 사십 분 정도 지났는데 싸움 바로 안 거는 거 보니까 거의 끝에쯤에 할 것 같아요. 이거 애기 닭들 빨리 자라라. 좀만 더 사게.
따라오세요.
대기, 대기. 철세트, 그 철세트 입으신 분들이 자리 뒤쪽으로 옮겨주세요. 맨 뒷자리. 줄. 나도 삼십 찍고 칼에 하나 질러야겠다. 칼 많다고?
코프님이 어떤 분이시지?
아니면 제가, 아니, 저 말고 그냥 다른 분들 있잖아요. 다른 분들이 그 방어구 사가지고 방어구에 삼십짜리 하나 질릴까요? 제 거? 갑바? 삼십 많다고? 근데 지금 삼십이 많은데 검하고 방어구. 아, 그리고 아까 그 뭐야, 미루님 그거 템 상의 벗고 계시던데 없는 거예요? 상의?
지금 입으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고기. 아, 몰라. 다이아 갑옷 하나 더 삽니다, 그냥. 없는, 철 세트 아직 없는 사람 한 명 있지 않나? 그죠, 이분. 제, 제가 만부님을 위해서 삼십짜리 인챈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오, 야, 야, 대박. 야, 보호 삼에 가시 일 나왔거든요? 저 보호 사인데 먹길까요? 상의가 보호 사에 내구성 삼이고, 지금 바른 거는 보호 삼에 가시 일. 가시, 가시?
가시, 가시가 상대방한테도 있다.
들어오면 그냥 죽여
보호가 일 차이 나는데 제가 가시? 오케이, 오케이. 가시. 자, 요, 요거는 보호 사짜리 갑옷입니다, 이거.
오.
이거 혹시 탐나시는 분? 안, 안 돼. 이분 근데 철, 나머지 철부위라서 이분 줘야 돼. 밸런스 맞춰야죠, 이거. 이분 철부위라서 이분 드릴게요.
아니, 가, 삼 칼 있는데 쓰실 분?
맞아. 칼 혹시 다이아 칼 없으신, 없으신 분 있나요? 다이아 칼 없는 사람은 없고. 그러면은 기다려봐. 닭고기가 열아홉 개. 좀만, 좀만 더 하면 이거 뭐라도 하나 더 얻을 것 같은데, 이거.
와, 네. 어디 계시지? 여기.
뭔가 바지라도 하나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아, 애들 계속 잘한다. 그리고 아까 누가 저 말고 다른 분이 닭고기 잡으셨던 것 같은데, 그 잡은 거 고기 어디 있어요?
드렸는데.
네? 드려, 아, 드렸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무슨 뒤돌아보면 또 자라있어, 애들이, 큰 놈들이.
됐다. 닭고기 오십이 개. 다이아 상의 하나 더 살 수 있음. 하지만 저 맘, 맘부님 저분 풀셋이 아니기 때문에 바지를 하나 사드려야 한다라는 생각. 동의하시는 분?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러면은 상의, 상의 하나 더 살까?
상의는 다 입고 계셔서.
그러니까 저 그냥 다이아 바지 하나 사서 협, 협진님은 다이아 신발 있잖아요. 근데 저분 다이아 상의 빼고 다 그거라서 음, 일단 하나 더 사올게요.
철.
다이아 바지랑 닭고기 여덟 개만 더 있으면 모자나 신발 하나 더 살 수 있다. 레벨 삼십 너, 넘으시는 분, 네, 여기 와서 이것 좀 발라주세요.
저요.
다이아 바지에 발라주고 오세요.
많이, <laughs> 많으신데?
바르고 리액션 하지 말고 저한테 그냥 딱 뱉어주세요. 이거 잘 떴으면 이기고 안 떴으면 진다. 로봇님 때문에 지는 거야 이거. 어?
아니,
야 뭐야 이거 보호 쓰리 가시 투인데 내꺼. 내가 입을래. 보호 쓰리 내구성 쓰리 가시 투. 자, 만부님 화염보호 쓰리 드릴게요. 자, 잘 입으시고요. 야, 잘 뽑았네. 야, 기다려봐. 하나 더, 하나 더 하자. 닭고기 좀 여덟 마리만 더 잡으면은 신발 더 있거든요? 신발, 시-, 자, 어, 신발로 하자, 신발. 자, 신발이 지금 보호가 일이라 이것만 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아, 내가 때릴 수 있었으면은 이거, 그, 그냥 이겨버리는데, 이거. 어? 그래, 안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됐다. 갑니다, 갑니다. 레벨 삼십짜리 분. 네, 신발, 신발. 자, 여러분들 템 맞춰드리라고 그런 겁니다. 자, 삼십, 삼십 넘으세요? 자, 발라주세요. 바르고 와, 바르고 와.
어,
빨리 아무나 바르고 와. 당신 때문에 제 발이 잘리냐 안 잘리냐가 지금 걸려있어요. 아시겠어요? 리액션 하지 말고 와. 리액션 하지 말고 와. 왜 가만히 서 있어? 리액션 하지 말고 와. 자, 저 보십시오. 에이, 보호 일보다 높으면 되지. 내구성 쓰리 화염보호 포? 아, 근데 이거 화염보호 하나 입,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그지 않나?
그 화염의 보호가 되긴 돼요.
화, 그러니까 화염보호 포면은 화염 데미지 안 입을 것 같은데, 거의?
거의 안 입을걸요?
보호 일을 버리느냐, 마느냐. 여러분, 투표 들어가겠습니다. 화염보호 고고? 사짜리니까?
그리고 방, 그,
그래, 그래. 어차피 이거 바지에서 그 보호 쓰리 떴으니까 신발은 보호 하나 해주자. 화염 보호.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이, 보호 일짜리 다이아 부츠 하나 남는데 이거, 아, 신발 있으신가?
남는,
그러면 저분 드릴게요.
남, 남는.
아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 저분, 아이, 닭고기 또 구하면 되지. 아직 닭들 많아, 아직 많아.
금을 받으러 갑시다. 이 친구들은 돌 구워서 이렇게 하고 있는 친구들이고. 자, 금, 금 회수하러 왔다. 금 회수하러. 금 회수하러 왔다. 녹여서 줘야지, 임마! 녹여서! 녹여서 줘야지, 그렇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어, 이거, 그래. 뭐야, 이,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이거. 너 바빠 죽겠는데, 이 새끼가 이거, 이거. 오, 사과 많이 캤네. 오, 금도. 금블럭도 좋아. 뭐야, 이거 왜 똥을 줘, 얘는. 너 금블럭이잖아, 금블럭. 어. 어우, 많이 모았네. 잘했어. 자, 보자. 이제 몇 개가 될라나. 어, 세 개 더 추가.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힘내자. 와! 십육 분 남았다, 씨. 십육 분 남았다. 응. 어, good, good, good. 이거 뭐냐, 얘네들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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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열여덟 개. 조금만 힘내면 돼, 조금만.
Yangdding님, 저 레벨 삼십 있는데 어떻게 해요?
음? 어, 그거, 그거 스카이프로 회의해봐. 칼에 지르는 게 좋을지 상에 지르는 게 좋을지 지금 상황에서. 내 생각에는 그 우리 지금 책장도 받았으니까 보호일식 만들어가지고 모루로 만들어서 그 바, 자기의 방어구에 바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보호일로 싹 다. 그리고 날카로운 검도 다 들고.
이거 철갑바도 보호로 맞춰놔요?
아니, 철갑반 이제 쓰레기야. 우리 더 다, 다 살 수 있어. 어차피.
예.
철갑반은 그냥 아예 넣지를 마.
네.
음, 자, 일단 호, 호. 보자. 자, 그래서 없는 부위를 이제 사기 시작을 해야 되거든? 한 오십 분부터? 질러야 되니까. 자, 이제 금은 얘들아, 이제, 이제 인챈트에 더 투자를 해야 될 때가 오고 있거든? 금 작업은 이제 슬슬 안 해도 돼요. 이십 개만, 이십한 개만 만들면 되니까. 아니다, 좀 더 해야겠네. 아, 이게 블럭으로 들어가니까. 이제 인챈트 슬슬 준비해야 되고. 스물한 개 있어야 돼가지고. 거기 안에서는 못 먹어서 딱 하나만 있으면 돼, 딱 하나만. 이거 다 녹으면 되겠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여덟 개? 오케이, good. 짤짤이, 어, 짤짤이도 줘도 돼. 합치면 되니까. 음, 음. Good! 되겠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와, 그래, 우리 닭으로, 야, 진짜 알전쟁이다. 야, 다, 닭으로다가, 야, 여튼. <laughs> 다이아 세트 거의 다 맞추고. 끝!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인텐, 인챈트 작업해야 되거든, 인챈트 작업? 이제 광물 안 해도 돼. 아, 아, 경험치 때문에, 경험치는, 경험치 때문에 해도 된다. 일- 일단 금 갖고 있어봐. 아니다, 우리 인챈트 작업 때문에 우리 인원 확인해야 된대. 다 모여서 인원 정확하게 확인해서 한 명 더 뽑아야 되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요, 여기, 돼지 말고 다 들어와. 얼른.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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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일 군, 이 군, 삼 군, 사 군 빨리. 우리 인원 빨리 파악해야 돼. 우리 시간 별로 없어.
돼지는 그거 계속하고, 돼지 자리는, 어, 지금 저, 저, 인원 파악부터 해서 한 명이라도 더 데리고 올 수 있게. 한 명이라도 다이아셋 입고 칼질할 수 있게 해야지. 이커라, 여우무빙 해가지고 돌아봐. 안 오네 있나? 안 오네 있나? 돌아봐. 한 자리에 두 명 들어가면 안 되고. 우리 더 많은 거 아니야, 이거? 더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들어가봐. 더 뽑은 거 같은데? 딱, 딱 가만히 있어봐, 딱 가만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늦게 들어온 애가 있나? 야, 우리 스물세 명인 거 같은데? 맞지? 스물세 명이지? 야, 씨, 너무 많잖아, 잠깐만. 여기서 제일 늦게 들어온 사람, 본인이. 늦게 들어온 사람. 좀 약간, 나, 아까 전에 늦게 뽑힌 사람. 늦게 뽑힌 사람 일로 와봐. 삼식님, 저희 지금 스무 명 넘은 것 같아서 짜, 잘라야 할 것 같아요. 이 늦게 들어온 분이 계셨었네요. 아유, 이거 어떡하냐. 아우, 죄송합니다. 노, 노동은 다 시켰는데. 어떡하냐. 미안하다. 우리 친구, 여기 좀, 좀 늦게 뽑힌 친구들, 어, 어떻게 정리를 당해야겠다. 이게 룰이라서 어쩔 수가 없네. 어, 미안하다, 얘야. 어, 너네 세 명이니 딱? 너네 세 명이야? 그래. 그러면은 이 세 명은 나 따라와봐. 어. 내가 너희들에게는, 어, 이- 우리가 잠깐만, 스물세 명이, 스물세 명이니까 요 중에 한 명은 살아남을 수 있지 않나? 기다려봐. 여기 네 명 있어봐. 자리 보자. 아니야, 딱 맞나? 하나, 둘, 셋. 한 명 자리가 있네, 한 명 자리, 한 명 자리. 한 명 자리가 있네. 요, 요, 요 네 명 중에 그러면은 나는 명예롭게 가겠다 하는 친구들은 눕고, 난 정말 잘 싸요, 잘 싸워요 하는 애는 점프해봐.
너 제일 잘 싸워? 와, 세 명, 그래. 얘들아, 내 소중한 닭고기를 너네에게 하나씩 주겠다. 이거 닭고기 먹은 애 한 명도 없거든? 닭고기, 어? 하나씩 먹고 접종을 해주기 바란다. 얘들아, 미안하다. 우리 기념사진 찍자. 우리 세 명 미안하다. 고맙다. 내 실제 치킨은 아니지만 맛있게 먹고 치킨 들고 사진 찍자. 치킨 들고, 치킨 들고. 치킨 들고. 희생해준 세 명 고마워. 그래, 내가 시간이 없어서 이만 또 정리하러 갈게. 고맙다.